안녕하세요. 밀리터리 뉴스 공장의 안티기자입니다. 기존에 운영해오던 밀리터리 이십사 코리아 유튜브 채널이 어떤 세력에 의해 채널이 폭파되면서 유튜브 측에 항의 중에 있으며, 밀리터리 뉴스 공장 채널을 하나 더 개설하여 방송을 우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밀리터리 뉴스 공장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폴란드에서 생산될 K-2 전차의 최신형인 K-2PL 전차에 대한 유선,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한 생존성이 떨어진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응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고 고지전 성격의 참호전으로 진행됨에 따라 자폭용 드론의 전술도 더욱 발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폭용 드론은 사람의 움직임까지 에이아이로 분석하여 자동 공격을 감행하고, 전자전에 대응해 유선, 자폭용 드론이 주역으로 떠오르는 등 드론 전술에도 첨단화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 전술 발전에 따른 최신형인 K-2 전차 피엘 전차의 생존성 문제에 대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최신의 전자전 장비까지 통합한 K-2PL 전차도 대드론전에 구멍이 있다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에프피브이 드론의 등장으로 기갑 차량들이 에프피브이 드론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전쟁의 양상은 대드론 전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에 대응해 전자전 장비를 통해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응하면서 에프피브이 드론의 효용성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전황은 광섬유 제어 에프피브이 드론이 등장하면서 급변했습니다. 유선으로 조종되는 이 드론은 방해전파가 통하지 않아 전자전 방어층을 사실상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차세대 전차인 K-2PL 전차는 기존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해서는 비교적 높은 방어력을 보이지만 더욱 강력한 탄두를 탑재한 광섬유 제어 무인 드론을 사용할 경우 생존성이 급격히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균적으로 K-2PL 전차 한 대를 파괴하려면 약 삼십팔 대의 에프피브이 드론이 필요합니다. 전자전 시스템과 능동방어 시스템을 함께 사용하면 상당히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광섬유로 제어되는 드론이 도입되면 효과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드론 공격 시뮬레이션은 폴란드 육군 사관학교 연구소에서 수행했습니다. 결과는 몬테카를로 방법을 기반으로 한 자체 모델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시나리오에서는 표준 전자전 시스템과 능동방어 시스템을 장착한 K-2PL 전차 네 대로 구성된 소대를 열 대의 에프피브이 드론을 이용해 공격하는 상황을 모의했습니다. 모델링에는 수많은 반복 작업을 포함되었으며 총 천 회의 모의 교전을 수행했습니다. 이 시뮬레이션은 알피지 세븐 대전차 로켓 탄두를 장착한 에프피브이 드론 일만 대가 사천 대의 전차를 공격했습니다. 그 결과 팔십칠 대의 전차가 손상되고 이백육십사 대가 파괴되어 약 육 점 육 퍼센트의 손실을 보였습니다. 통계적으로 평균 전차 소대의 생존율은 네 대 중 삼 점 육오 대로 양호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은 생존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모든 테스트를 통해 전체 드론의 사십구 퍼센트, 즉 사천구백 대를 무력화했습니다. 능동방어 시스템에 의해 천칠백십팔 대의 드론이 요격되었고 폭발 반응 장갑에 의해 칠백팔십구 대가 저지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드론은 약 이십육 퍼센트가 전차에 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파괴율이 비교적 낮은데 이는 효과적인 내부 구조와 차량 설계 덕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에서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을 사용했을 때 공격 후 평균 생존율은 소대당 전차 네 대 중 이 점 육오 대로 떨어졌습니다. 더욱이 피격 후 십구 점 육 퍼센트가 전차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전자전 장비의 효과가 사라지게 하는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에게 능동방어 시스템에 대한 포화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즉, 능동방어체계에 의존하는 유형의 방어체계와 관련한 이에 대한 주요 취약점 중 하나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연구원은 더욱 치명적인 조건으로 탄도를 피지 세븐 브이알로 교체하여 살상력을 더욱 높였습니다. 피지 세븐 브이알은 장갑 관통력이 뛰어나고 반응 장갑을 무력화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평균 전투 생존성은 차량 네 대 중 일 점 오오 대로 떨어졌으며 이는 생존율이 삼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절반 이상이 손실로 잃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능동방어 장치가 뚫렸을 때 최후의 방어선은 반응장갑이며 반응장갑의 성능과 배치, 위치와 각도, 밀도, 중복 방어 설계가 전차의 생존성을 좌우하지만 무작정 방어력을 높이면 증가하는 무게에 의해 전차의 기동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이에 대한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전적으로 컴퓨터 모델링을 기반으로 한 것이며 실제 전투 상황에서는 훨씬 더 많은 변수가 존재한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탄두의 품질은 다양할 수 있고 공격은 고립적일 수도 있고 조직적일 수도 있으며 전장의 역학 관계는 훨씬 더 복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통계 분석은 현대 전장에서 가장 위험한 전차 위협이 된 공격에 대한 다양한 방어 계층에 대한 상대적 중요성에 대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전술을 수립하고 향후 차량 설계를 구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한국은 미래 전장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전자전 장비, RCWS, 능동방어장치, 반응장갑 등을 하나의 방어체계로 묶어 기갑 차량용 다층 방어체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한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기본화되고 있는 일면 닭장, 즉 철조망 적용도 저렴한 방어체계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근 민들레꽃 형상을 본따 적용된 철조망 방어장치까지 등장했습니다. 미국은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K-2 전차의 철조망 설치 테스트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K-2PL은 한국의 K-2 전차를 폴란드화한 버전으로 이천이십팔 년부터 납품이 시작될 예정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K-2 전차는 방어력 부족, 능동방어 시스템에 대한 과도한 의존으로 이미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삼십 밀리미터 RCWS나 사십 밀리미터 RCWS 추가 장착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최근 공개된 독일의 신형 전차들에게는 삼십 밀리미터 RCWS 장착을 통해 대드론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사십 밀리미터 유탄 발사기를 사용한 대드론탄을 개발해 드론에 그물형탄 혹은 파편형탄으로 직접 격추시키는 대드론 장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이 유선인 만큼 드론을 조종하는 조종사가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은폐하여 드론을 조종하여 공격을 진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에 전차에서도 정찰용 드론 및 자폭용 드론을 운영할 수 있게 추가되어야 할 것입니다. 광섬유 에프피브이 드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적의 조종사를 빠르게 제거하는 것이 드론에 대응 가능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더불어 무인전차 및 무인장갑차의 도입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위험한 선발대 역할을 무인 차량이 진행한다면 그만큼 생존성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드론의 위협은 결국 기갑 차량의 최대 장점인 기동성을 저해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전쟁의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으며 우리 기갑 차량들이 이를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과 방어 모델을 만들어 발전시켜 나가야 생존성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